인간에게 주어진 가장 공평한 자원은 시간입니다. 하지만 자본주의 시스템 안에서 시간은 결코 공평하지 않습니다. 돈이 없는 당신에게 시간은 친구가 아니라 당신의 목을 서서히 조여오는 가장 잔인한 포식자가 됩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은 지금 30대입니다. 적당히 벌고, 적당히 쓰고, 가끔 떠나는 해외여행과 맛집 탐방으로 소확행을 즐깁니다. 노후 준비? 그건 나중에 문제지라고 생각하며 넘깁니다. 하지만 당신이 간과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자본주의라는 거대한 기계는 당신이 멈춰있는 동안에도 쉼없이 돌아가며 당신의 미래를 갉아먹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아주 불길하고도 소름 끼치는 시뮬레이션을 돌려볼 겁니다. 주제는 간단합니다. 만약 당신이 30대의 자산 형성을 포기한다면 당신의 40대와 50대는 어떤 모습일까? 이 시나리오는 단순한 경고가 아닙니다. 현재 대한민국 30대의 평균 부채 1억 1,300만 원, 실질 저축률 감소, 그리고 노인 빈곤율 40.4%라는 차가운 통계 데이터를 기반으로 설계된 예정된 미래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인생 시계 바늘을 조금 빠르게 돌려보겠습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십시오. 이것은 곧 당신의 이야기가 될지도 모르니까요. 시뮬레이션이 시작되었습니다. 현재 시각 12월 31일 밤 11시 59분. 당신의 나이는 39세입니다. 화려했던 30대의 마지막 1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친구들과의 송년회 파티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온 당신은 습관적으로 스마트폰을 켜 은행 앱에 접속합니다. 0초 40세가 되는 순간입니다. 화면에 뜬 숫자는 냉혹합니다. 마이너스 1억 1,300만 원. 대한민국 30대 가구의 평균 부채입니다. 전세 자금 대출과 신용 대출이 뒤섞인 이 숫자 뒤에 당신이 실제로 소유한 순자산은 0원에 수렴합니다. 아니, 사실상 마이너스입니다. 지난 10년 동안 당신이 마셨던 스타벅스 커피, 할부로 긁은 명품 가방, 인스타그램에 올렸던 오마카세 사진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남은 것은 오직 갚아야 할 돈뿐입니다. 1분이 지났습니다. 술기운이 확 달아납니다. SNS를 켭니다. 동기 김대리는 경기도 외곽의 아파트를 샀다며 등기 권리증 사진을 올렸습니다. 입사 동기 박 과장은 미국 주식으로 연봉만큼 벌었다며 수익률을 인증합니다. 당신은 그동안 욜로, 아요로를 외치며 현재를 즐겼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 매월 25일 월급이 들어오자마자 로그아웃해버리는 통장 잔고로 돌아옵니다. 가슴 한가운데가 물리적으로 꽉 막힌 듯한 답답함. 이것은 단순한 스트레스가 아닙니다. 코르티솔 수치가 급격히 치솟으며 뇌가 생존 위협을 감지했다는 신호입니다.
5분 후 당신은 떨리는 손으로 복리 계산기를 켜봅니다. 재테크 전문가들이 귀에 딱지가 앉도록 말했던 복리의 마법을 확인해보기 위해서입니다. 결과는 충격적입니다. 만약 당신이 30세부터 매달 100만 원씩 연 5% 수익률로 저축했다면 지금쯤 당신의 손에는 약 1억 5천만 원의 종잣돈이 쥐어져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이 돈은 60세가 되었을 때 약 4억 원으로 불어났겠죠. 하지만 당신은 그 기회를 놓쳤습니다. 계산기 화면에는 붉은 경고등이 켜집니다. 지금부터 30대에 놓친 자산을 따라잡으려면 당신은 매달 300만 원 이상을 저축해야 합니다. 3배입니다. 당신의 월급은 지난 10년간 고작 20% 올랐는데 당신이 감당해야 할 노력의 강도는 300% 증가했습니다. 10분이 지났습니다. 등 뒤로 식은땀이 흐릅니다. 당신은 단순히 돈을 모으지 못한 게 아닙니다. 당신은 인생에서 가장 강력하고 다시는 구매할 수 없는 무기인 시간이라는 레버리지를 영원히 상실했습니다. 자본주의 게임에서 초기 자본 없이 시간마저 잃었다는 것은 전쟁터의 알몸으로 던져진 것과 같습니다. 이것이 재앙의 서막입니다. 재앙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시뮬레이션 시간은 빠르게 흘러 40대에 진입한 지 1시간 뒤로 이동합니다. 휴대폰 진동이 울립니다. 집주인입니다. 전세 보증금을 5천만 원 올리거나 반전세로 전환하겠습니다. 2년마다 돌아오는 이 문자는 마치 시한폭탄과 같습니다. 당신에게는 모아둔 목돈이 없습니다. 선택지는 단 하나, 은행 대출을 더 늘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은 이미 한계치에 도달했습니다. 하루가 지났습니다. 뉴스에서는 미국 연준의 금리 인상 소식이 도배됩니다. Big step, giant step 같은 용어들이 당신의 숨통을 조여옵니다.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4%에서 7%로 치솟습니다. 매달 100만 원 나가던 이자가 갑자기 170만 원이 됩니다. 당신의 가처분 소득 중 40% 이상이 공중분해됩니다. 숨만 쉬어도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당신은 이제 저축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못하는 상태, 즉 구조적 저축 불능 상태에 진입했습니다. 3일 뒤 아내 혹은 남편과 말다툼이 시작됩니다. 아이의 영어 학원비 결제일입니다. 친구들은 아이를 영재학원에 보내네, 국제학교를 알아보내 하는데 당신은 동네 보습학원비 30만 원을 결제하기 위해 신용카드 리볼빙 서비스를 신청해야 할지 고민합니다. 교육비 지출이 정점에 달한다는 40대의 문턱에서 당신은 처음으로 은행 창구 직원 앞에서 고개를 숙입니다. 마이너스 통장 한도 증액. 안 될까요?
직원의 난처한 표정이 당신의 비참함을 증명합니다. 거절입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당신은 강제로 YONO, YONO, you only need one 트렌드에 합류합니다. 꼭 필요한 것 하나만 사고 절약하겠다는 다짐입니다. 점심은 편의점 도시락, 커피는 회사 탕비실 믹스커피, 옷은 3년 전 산 것을 그대로 입습니다. 하지만 통장 잔고는 늘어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이미 불어난 고정비, 즉 대출 이자와 월세가 당신의 수입 대부분을 거대한 블랙홀처럼 빨아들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깨닫습니다. 절약은 자산을 불리는 수단이지 가난을 탈출하는 수단이 될 수 없다. 30대에 만들어 놓은 자산 시스템이 없는 상태에서 40대의 노동소득만으로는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사실을 뼈저리게 느낍니다. 하지만 멈출 수 없습니다. 멈추는 순간 당신의 가족은 길거리로 나앉게 되니까요. 쳇바퀴는 점점 더 빨리 돌아가고 당신의 다리는 후들거립니다. 시뮬레이션 가속. 이제 1개월, 그리고 6개월이 지났습니다. 상황은 개인의 경제적 문제를 넘어 가족과 사회 시스템의 붕괴로 확장됩니다. 1개월 후 새벽 3시에 전화가 울립니다. 고향에 계신 80대 어머니가 쓰러지셨다는 소식입니다. 뇌졸중입니다. 당장 수술비와 입원비, 그리고 앞으로 들어갈 간병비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당신에게는 비상금 1,000만 원조차 없습니다. 형제들에게 전화를 걸어보지만 상황은 비슷합니다. 서로 눈치만 보며 내가 좀 더 내라는 고성이 오갑니다. 일본에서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었던 8050 문제가 당신의 거실에서 현실화됩니다. 80대 부모를 부양해야 하는 50대 자녀의 빈곤. 당신은 아직 40대 초반이지만 부모님의 의료비라는 거대한 파도가 당신의 얄팍한 경제적 방파제를 무너뜨립니다. 매달 200만 원씩 들어가는 요양병원비를 감당하기 위해 당신은 결국 아이의 학원을 끊고 적금이라도 깨려 하지만 깰 적금조차 없다는 사실에 절망합니다. 6개월 후 회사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비상 경영 선포, 조직 효율화, 듣기 좋은 말로 포장되어 있지만 결론은 하나, 구조조정입니다. 당신의 책상 위에 희망퇴직 신청서가 노딥니다. 대한민국 직장인의 평균 비자발적 은퇴 연령은 49.3세입니다. 하지만 준비되지 않은 당신에게 이 시기는 10년이나 일찍 찾아온 것 같은 공포로 다가옵니다. 동료들이 하나둘 짐을 쌉니다. 당신은 살아남기 위해 자존심을 버리고 상사에게 매달립니다. 야근을 자처하고 휴일을 반납합니다. 하지만 회사는 냉정합니다. 당신의 연차에 비해 성과가 아쉽군요. 30대의 자기 개발 대신 욜로를 즐겼던 시간들이 부메랑이 되어 돌아옵니다.
자산 소득, 이자, 배당금, 이라는 안전판이 없는 당신에게 월급의 중단은 곧 생존의 중단을 의미합니다. 1년 후 당신의 가계 경제 시스템은 완전히 마비되었습니다. 근로소득은 불안정해졌고 자산소득은 0원이며 지출은 감당 불가능한 수준입니다. 국민연금관리공단 사이트에 접속해봅니다. 65세부터 받을 수 있는 예상연금액은 월 80만 원 남짓. 현재 물가로도 턱없이 부족한데 20년 뒤 물가를 고려하면 껌값에 불과합니다. 당신은 계산기를 다시 두드려봅니다. 60세부터 90세까지 30년의 노후 생활을 위해 필요한 최소 자금은 약 7억 원. 하지만 현재 당신의 자산 상태로는 약 5억 원 이상의 적자가 확정되었습니다. 이 5억 원을 메우기 위해 당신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가정 내 불안은 극에 달합니다. 주거 불안은 부부싸움의 도화선이 되고 자녀는 부모의 눈치를 보며 꿈을 포기합니다. 아빠, 나 대학 안 가고 그냥 알바할게. 자녀의 이 한마디가 당신의 가슴을 후벼 팝니다. 가난은 단순히 불편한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들의 미래까지 갉아먹는 바이러스입니다. 당신의 가정은 이제 경제적 공동체가 아니라 빚을 공유하는 채무 공동체로 전락했습니다. 이제 시계를 아주 멀리 돌려보겠습니다. 10년, 20년, 그리고 30년 후 당신이 가장 두려워해야 할 미래가 여기에 있습니다. 10년 후 당신은 50대 중반입니다. 친구들 중 30대에 착실히 자산을 모은 이들은 파이어족이 되어 은퇴를 즐기거나 여유롭게 자신의 사업을 꾸립니다. 그들은 인플레이션을 즐깁니다. 자산 가격이 오르니까요. 하지만 자산이 없는 당신에게 인플레이션은 재앙입니다. 짜장면 한 그릇에 2만 원이 넘는 시대, 당신은 부족한 5억 원을 메우기 위해 30대보다 3배 더 지독하게 일해야 합니다. 하지만 몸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노안이 와서 모니터 글씨가 흐릿하고 조금만 무리해도 허리가 끊어질 듯 아픕니다. 생산성이 떨어지니 고임금 직종으로의 재취업은 불가능합니다. 결국 당신이 향하는 곳은 육체노동 현장이나 단순 서비스직입니다. 배달 플랫폼, 대리운전, 건설 현장 일용직. 30대에 커피를 마시며 거들떠보지도 않았던 그 일들이 이제는 당신의 유일한 생명줄이 됩니다. 20년 후 당신은 60대 후반입니다. 대한민국 노인 빈곤율 통계의 숫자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국민연금은 용돈 수준에 불과하고 주거비와 식비를 내고 나면 남는 돈이 없습니다. 이때 가장 무서운 적이 찾아옵니다. 바로 병입니다. 스트레스로 혹사당한 당신의 몸은 여기저기 고장나기 시작합니다. 암, 당뇨, 고혈압.
병원에 가야 하지만 병원비가 무서워 약국에서 진통제로 버팁니다. 유병장수, 유병장수, 아픈 채로 오래 사는 것. 축복이어야 할 장수가 당신에게는 형벌이 됩니다. 의료기술의 발달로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는 시대. 당신은 고통 속에서 수명을 연장당합니다. 30년 후, 당신은 75세입니다. 은퇴. 그런 단어는 사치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새벽 4시에 일어나 지하철 첫차를 탑니다. 빌딩 청소, 아파트 경비, 폐지 수집. 무엇이든 해야 합니다. 하루라도 일을 쉬면 당장 내일 먹을 쌀이 없기 때문입니다. 지하철 경로석에 앉아 멍하니 창밖을 바라봅니다. 차창에 비친 당신의 얼굴은 깊은 주름과 피로로 얼룩져 있습니다. 만약 그때, 30대였던 그때, 한 달에 50만 원이라도 더 모았다면? 후회는 아무리 빨라도 늦습니다. 당신이 30대에 저축하지 않은 대가는 죽을 때까지 끝나지 않는 강제 노동이라는 무기징역형으로 돌아왔습니다. 더 끔찍한 결말은 따로 있습니다. 당신의 가난이 자녀에게 세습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당신을 부양하느라 자산을 모으지 못한 당신의 자녀 역시 40대가 되어 당신과 똑같은 전철을 받고 있습니다. 가난의 굴레는 유전자처럼 대를 이어 전해집니다. 당신의 집안은 자본주의 시스템의 하위 계층으로 완전히 고착화되었습니다. 사회 전체로 시야를 넓혀볼까요? 당신 같은 사람들이 수백만 명이 넘습니다. 거리는 활력을 잃었습니다. 노인들은 일자리를 찾아 헤매고 청년들은 부양 부담에 짓눌려 결혼과 출산을 포기합니다. 세금은 폭증하고 내수는 침체됩니다. 대한민국은 활력을 잃은 회색의 도시, 거대한 양로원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이것이 당신이 30대에 쏘아 올린 작은 공이 만든 거대한 나비 효과입니다. 숨이 막히시나요? 공포스러우신가요? 좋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방금 당신이 본 이 끔찍한 지옥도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라는 겁니다. 화면을 끄면 당신은 다시 30대 혹은 40대 초반의 현실로 돌아옵니다. 당신의 통장 잔고는 아직 0분일지 모르지만 당신에게는 아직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 시나리오를 멈출 수 있는 골든타임은 바로 지금이라고요. 40대에 진입한 후 자산을 형성하려면 30대보다 3배의 노력이 필요하고 50대에는 10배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지금 시작한다면 한 배의 노력으로도 충분합니다. 당신이 오늘 아낀 100만 원은 단순히 통장에 찍힌 숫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30년 뒤 당신이 폐지를 줍지 않게 해줄 존엄성이며 아픈 몸을 이끌고 새벽 인력 시장에 나가지 않게 해줄 자유의 몸값입니다.
지금 당장 스마트폰을 켜십시오. 배달 앱을 지우고 불필요한 구독 서비스를 해지하고 단돈 1만 원이라도 저축 계좌로 옮기십시오. 복리의 마법을 당신의 적으로 만들지 말고 당신의 가장 강력한 아군으로 만드십시오. 우리의 시뮬레이션은 여기서 끝납니다. 하지만 당신의 진짜 인생 시뮬레이션은 내일 아침 눈을 뜨는 순간부터 다시 시작됩니다. 선택하십시오. 75세까지 일하는 유병장수의 지옥을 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지금의 불편함을 감수하고 준비된 자유를 얻으시겠습니까? 미래의 당신은 지금 당신의 선택을 지켜보고 있습니다.